아, 백칠십사 번 루트에 마이너스에 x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 곱하기 x 빼기 이의 제곱 얘가 실수가 되게 하는 모든 x값 구해서 곱해달라는 거야. 얘,
선생님, 저희반 시간표 짜야 되는데 쌤 좀 같이.
예, 예. 한 일 분만 좀 기다려주세요.
네.
봐봐라. 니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가 있다 치자. 그냥 이미 끝났지. 실수 아니지. 허수지. 음. 근데 마이너스 곱하기 있는데 뭐 제곱 있고 뭐 제곱 있대. 보통 양수다 이거, 이거 다. 어. 그럼 이미 글러 먹었지. 허수 나온다 이거. 그러면 아씨, 이게 음수가 안 되니까 될 수가 없으니까 이게 글러 먹었다. 이거 실수가 될 수가 없네. 근데 그 얘는 대체적으로 양수인 건지 굉장히 유니크할 때가 있잖아. 영이 될 때가 있잖아. 영을 될 가능성이 있잖아. 그러면 이거는 뭔 얘기냐면 여기 마이너스는 있지. 이미 얘가 영 아니면 양수고 영 아니면 양수잖아. 근데 양수를 가지고는 어차피 얘가 음수기 때문에 여기 전체가 양수가 돼서 실수가 되게 하는 건 글러먹었다고. 안 된다고.
영이 되게.
영밖에 가능성이 없다고. 여기서 말하는 실수는 영이어야 돼. 그거밖에 안 돼. 루트 영이어야 된다고 그냥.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거 영이다 이거 영이다 풀면 되겠지. 자, 이거 영이다 풀니까 x는 풀마 루트 이고 얘는 x는 이제 이렇게 됐나 여기까지? 그래서 루트 양수가 되게는 만들 수 없는 구조라고 지금 얘는. 그러면 유일하게 가능한 건 루트 영이 가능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 실수가 되게 만드는 것 중에. 됐나? 자, 그래서 이거 다 곱해달라 뭐 이 얘기다 모든 게.